안녕하세요 여러분, 증권 사십 년 주식 전문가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박셀바이오입니다. 현재 박셀바이오가 개발 중인 간암 치료제가 기존 간암 치료제보다 생존 기간을 무려 여덟 배나 늘렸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되면서요. 현재 이십일선 기준으로 조금씩 우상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박셀바이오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것인지, 예전에 삼십만 원까지 상승했던 아, 그립던 바이오의 대장 역할을 다시 한번 재현을 할 수 있을지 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박셀바이오 측에서는요, 치료가 불가능한 말기 간암 환자의 생존 기간을 약 삼 점 오 년 정도 연장을 시켰다라고 발표를 한 상태인데요. 자, 기존의 간암 치료제의 생존 기간은 일 년도 안 됩니다. 네, 오 점 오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어, 박셀바이오의 간암 치료제는 무려 자, 사십일 점 육 개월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임상 이상 연구 결과에도 이 기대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이 엔케이 치료제가 세포 치료제와 간동맥 내 주입을 하는 방법인데 안정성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어, 치료제는요, 간동맥을 통해서 암 발생 부위에 직접 고용량으로 투입하는 방식입니다. 네, 그런데 낮은 부작용에 비해서 높은 치료 효과를 보여주면서 네, 감염 치료제에 대한 가능성, 효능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검증이 되었다라고 국제학술지에 재개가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고요. 이렇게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박셀바이오는 그러니까 칠월 달이죠. 칠월 달부터는 긍정적인 결과들이 더 나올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조금 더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더 좋은 건요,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엔 엔케이 간암 치료제 모멘텀뿐만이 아니라 몇 가지가 더 있죠. 제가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바로 와이바이오로직스와 협력을 통해서 고형암 치료제죠. 이 카티 치료제를 국제 특허까지 출원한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상승 모멘텀으로는 동물용 면역 항암 치료제죠. 이 박스루킨, 네, 박스루킨 허가에 재도전을 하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인 연구를 진행을 하면서 유의성을 확보한 후 품목 허가 신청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루킨 또한 승인에 대한 내용이 나와준다면 주가 상승이 또 한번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박셀바이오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런 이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도 관심을 가지셔라 라는 뜻으로 이렇게 오늘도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주가는 오를 것이다 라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얼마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이 목표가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제가 목표가를 정확하게 짚어드릴 텐데, 자, 그 전에 오늘의 정선생 계좌 잠깐 보시고 가실게요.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어, 저는요, 오늘 계좌뿐만이 아니라 그 전날, 그 전전날 계좌까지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어, 오늘 계좌 볼게요. 오늘 계좌 보시면 대한전선, 자, 이십삼 퍼센트 수익 중인데요. 중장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도 지금 팔 퍼센트 수익 중인데 이 종목도 중장기 종목이에요. 어, 오늘 대주산업이 안 보이죠? 대주산업 같은 경우에는 삼 거래일 만에 십삼 퍼센트 수익 보면서 어제 수익 실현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그 외 종목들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는 한일사료, 자, 삼 거래일 만에 이십구 퍼센트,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육십이 퍼센트, 자, 단기간 큰 수익 보면서 매도 진행했었죠. 자, 그 외에도 수익 받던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네, 휴림로보, 일동제, 한신기, 이지홀딩스, 지에스글로벌 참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저 혼자 수익 받다는 게 아니죠. 제가 수익 받던 종목들은요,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사인 다 드리면서 자, 함께 수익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주 제가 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네, 카톡 확인과 문자 확인만 잘 해주시고요. 자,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제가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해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보다 이런 정보들, 미공개 자료들을 조금 더 빨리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 받게 되면은 바로 나눔을 해드릴 거고요. 추천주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종목 상담도 가능하시고요. 너무 좋죠. 네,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무료이고요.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카톡방이 편하시면 카톡 또는 문자로 받고 싶으시면 문자라고 적어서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꿀정보 받아가실 수 있으세요. 네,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네, 다시 박셀바이오 설명 드릴 거고요. 목표가 설명을 드리겠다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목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표가는요, 어, 죄송합니다. 목표가는 제가 알 수가 없고요. 대신에 목표가는 알 수가 없지만 지금 세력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거든요. 하지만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이 시그널이 나오는데 요 시그널을 보고 매도 시점을 알 수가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목표가라는 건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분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자, 서울시장 오세훈 하면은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엄청 유명한 분이시죠. 어, 능력으로 보나 힘으로 보나 권력으로 보나 모든 걸 다 갖춘 사람인데 반토막이 나와서 눈물의 손절이라고 기사가 나왔듯이, 자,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들도 목표가를 모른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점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드릴게요. 어, 최근에 하늘사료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됐었죠. 이렇게 상한가로 급등이 쭉쭉쭉쭉 나오다가 이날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이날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한 날입니다. 네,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을 해주면서 음봉이 이렇게 크게 나와주면서 어떻게 됐죠? 네, 보시는 것처럼 쫙 빠졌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을 하면서 음봉이 이렇게 커졌다면 세력들이 움직이는구나. 네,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물량을 던지시면 돼요. 네, 이날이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는 날입니다. 네, 간단하죠? 이해되시죠? 네, 박셀바이오로도 한번 볼까요? 박셀바이오. 자, 보시면요. 작년에 이렇게 상한가로 급등이 쭉쭉쭉쭉 이렇게 나오다가, 자, 이날이죠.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어요. 네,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 음봉이 커지는 모습이 나오자마자, 자, 이렇게 쫙 빠졌습니다. 자, 이겁니다, 여러분. 자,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기 전에, 자, 시그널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그널을 보면서 함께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 방법은 너무나도 쉬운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꿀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외워주시고요. 나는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박셀이라고 먼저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뭐 설명을 드릴 수도 있고요. 아니시면은 간단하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제가 실시간으로 정선생 카톡방에서 사인을 드릴 거고요. 무료입니다. 아니시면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상단 전화번호로 박셀이라고 먼저 보내주시고 편안하게 실시간으로 타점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시 차트 보시면요. 현재 최고가 대비 엄청나게 이렇게 빠지다가 현재는 삼만 원 가격을 지지가 된 후에 최근 들어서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점 가격인 이십구만 구천 원에서 조정이 굉장히 심했던 만큼 현 시점에서는 단기 상승 랠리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시점이거든요. 어, 특히나 주식시장에서 바이오 섹터의 가장 좋은 상승의 재료로 꼽힐 수 있는 게, 자, 이 기대감입니다. 이 기대감인데 예를 들어서 신라젠 한번 볼까요? 신라젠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임상 일 상과 이 상 단계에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다가, 자, 삼 상 단계에서는 이렇게 쭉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바이오 섹터는 임상 일 상과 이 상 단계에서 가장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 삼 상 단계에서는 되도록이면 저는 추천을 안 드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박셀바이오는 임상 일 상 결과가 나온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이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현재 주포 세력들도 슬슬 매집 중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왔다라는 건 곧 큰 상승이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이슈 뭐 하나라도 나오면 그 명분으로 쫙 끌어올리기도 하고요. 반면에 그 명분으로 쫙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네, 변동성이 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우리 여러분들 대응만 정말 잘 해주신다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맞아요. 네, 하지만 잘못하면 큰 손실도 있다는 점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대응 전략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시지 마세요. 자, 상단 전화번호로 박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저 같은 경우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자, 우리 여러분들보다 이런 정보라는 거를 조금 더 빨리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 일이 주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하루 종일 차트를 보면서 자, 분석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어, 그런데 문제점이 우리 여러분들은 직장을 다니시거나 아니시면 주부님들 살림하시려면 하루 종일 차트를 볼 수가 있나요? 볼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대신 분석을 해드리면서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것도 무료로 드린다는 점 너무 놀랍죠. 자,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시고요. 어, 문자 주셨을 때 좋아요, 구독 해주셨는지 제가 확인하고 안 해주셨으면은 저는 돈 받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박셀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여러분들 카톡방 참여해주시면 많은 분들과 뭐 소통을 통해서 정보도 얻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카톡방 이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가실 수 있어요. 네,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을 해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상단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팔오 공이사오 번입니다. 간단하게 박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주식도 배우실 수 있으시고요. 고급 정보도 받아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칠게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